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피드백 시스템의 구성, 즉 페로프 제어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더 깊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게 피드백 시스템이고요. 뭐 인풋 필터, 컨트롤러, 액추에이터, 프로세스, 센서, 뭐 disturbance, 센서, 노이즈 등등등 있는데 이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컨트롤러가 있잖아요. 인풋 필터도 있고 먼저 컨트롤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컨트롤러는 바로 뭐냐면은 제어기라고 해요. 제어기. 제어기라고 하는데 얘는 바로 뭐냐면은 제어 오차를 계산하고 제어 신호를 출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즉 뭔 말이냐면 제어 오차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 인풋 필터를 거친 후의 값이랑 센서를 거친 값을 갖다 서로 연산을 해가지고 오차를 계산하는데 바로 이 오차가 나오죠. 이 오차가 바로 컨트롤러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러면 제어 신호를 갖다가 출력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인풋 필터라고 하는데 얘는 다른 말로 입력 필터예요. 자, 일반적으로 제어 시스템의 경우에는 이 기준값을 일단 받잖아요. 이 기준값이 뭐 단위가 있지 않습니까? 단위 뭐 온도, 뭐 압력 등등등, 뭐 높이 등등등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또 다른 차원의 시스템에 적용을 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이 신호를 갖다가 바꿔줘야 돼요. 뭘로? 전기 신호로 바꿔줘야 됩니다. 즉 입력 필터가 하는 일은 기준 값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센서가 있겠군요. 센서. 자, 센서는 간단하죠. 감지하는 건데요. 바로 이 출력값이 바로 뭐야? 출력값을, 자, 출력값이 있잖아요. 출력값. 출력값을 받아가지고 내보내잖아요. 자, 이 친구는 바로 뭐냐면 센서는 간단합니다. 자, 일반적으로 뭐 압력 센서, 온도 센서 등등등이 있죠. 얘네들을 갖다 다 고려를 하면은, 즉 압력이라는 물리량을 뭘로 변환하고 뭐 온도라는 물리량을 뭐로 변환하는데 바로 얘는 물리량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부터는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구동기예요. 구동기. 구동기. 자, 선도를 보면은 지금 제어 신호를 받아가지고 액추에이터가 있죠. 자, 얘는 바로 뭐냐면은 구동기, 제어 프로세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즉, 액추에이터에서 나온 출력이 프로세스를 갖다 거치기 때문에 즉 프로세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부터는 프로세스라고 하는데 얘는 프로세스라고 합니다. 자, 얘는 뭐냐면은 제어될 출력 변수를 가지는 요소라고 보시면 돼요. 쉽게 말하자면 이런 거야. 즉 프로세스에서 아웃풋으로 나오잖아. 그래서 그래.
프로세서에서 아웃풋으로 나오니까 제어될 출력 변수 아웃풋을 갖다 가지고 있다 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플랜트라고 있어요. 플랜트. 자, 얘는 쉽게 말하면은 즉 점선으로 이루어진 사각형인데요. 얘는 액추에이터와 그냥 프로세스의 조합을 갖다 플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부터는 disturbance라고 있는데 얘는 다른 말 외란이라고 하는 거예요. 외란. 즉 예상치 못한 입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즉 입력이 이 시스템에 들어오죠. 얘는 바로 뭐냐면 제어 출력에 영향을 미치는 예상 밖의 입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현재 그 여기 그림에서는 이 외란 disturbance가 그 프로세스에 들어오죠. 이게 프로세스가 아니고서도 액추에이터나 컨트롤러나 센서 등등등에도 이 외란이 들이닥칠 수 있다는 점만 아시면 됩니다. 이렇게 피드백 시스템을 갖다 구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